웅묘 소울링크 절대 걸지 마세요. 풍웅묘 소울링크 걸면 이렇게 돼? 절대 걸지 마. 펑 팬더. 지금 제가 요걸로 한번 밀고 있는데 한번 봅시다. 어허, 쉣! 조용히 하십시오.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허. 아우, 아주 하늘 날고 난리 났다, 야, 애들. 하지만 길게 보면은 내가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왜냐면 나는 디버프가 많지 않거든, 그렇게. 아, 무적시간 거참. 빗뱀 아도겐! 뱀뱀뱀! 아하. 이거 잘못 걸렸다. 이거 내가 들어가기 싫은 덱이었는데. 으앙! 자, 큰 거 온다. 빗뱀 좀 있으면 패시브 10단계인데, 아이고! 뱀뱀 무적! 힐! 뱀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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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뱀뱀! 오케이. 뱀뱀 패시브 10단계예요. 뱀뱀! 아도겐! 뱀뱀! 아도겐! 오케이. 블라클 뒤져간다. 나이스! 패시브가 터진 빗뱀. 알아서 흡혈하죠. 야, 힐 좀 쓰지 않을래? 이제 힐 안 쓰면 우리 죽을 것 같은데? 쉴드 말고 힐! 쉴드 말고 힐! 저 병! 야, 다 딸피인데 쉴드만 연속으로 두 번 쓰면은 씨, 저게 mana만 다 까지지. 등신 같은. 아우. 아, 그때 뽑아드린 분이구나. 아하, 이겼어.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이그조 웅묘 가자. 와우, 별 5개네. 한 명은 딜탱이고. 야, 암살자 아니야 얘? 전산 암살자잖아. 야, 웅묘야, 암살자 먼저 때린다며. 뻥쟁이 새끼야, 빨리 지켜줘. 야, 빗뱀 죽는다. 빗뱀 죽어요. 예! 아!
물 뱀파이어 헌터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귀찮아서 그냥 돌렸어요. 좋아, 잘 모였어. 이러면 포지션 거지 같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라 풍운묘! 가가가가가가가가. 아, 어그로 좀 끌리지마 제발. 쉴드. 오케이, 연한 삼격. 연한 삼격. 다 죽어간다. 에스피노 죽어간다. 이것만 참아. 오케이. 클리프 패시브 빠졌고. 궁극기. 나이스. 빗뱀. 뱀뱀뱀. 뱀뱀. 가자. 후루룩. 아, 패시브 10단계 채웠어 일단. 1. 오케이. 무적 무적. 무적 없다. 빗뱀. 아도겐. 아도겐. 나이스. 나도 클리프지만 비클리프 정말 짜증나긴 한다. 원래 이래가지고 비클리프 상대할 때는 블라클이나 그런 거 가져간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 나이스. 한번 가보자. 암극지 hi. 빰빰빰 빠밤빰빰빰빰. 와, 피 한 방에 까지는 것 봐라 씨. 웅묘야, 웅묘야, 그거 말고. 웅묘야, 그 반격 좀 쓰지 않을래? 웅묘야, 미안해. 다시는 소울링크 안 걸게. 제발. 제발 반격 좀 써줄래? 웅묘야, 내가 잘못했어. 제발. 웅묘 소울링크 절대 걸지 마세요. 웅묘, 풍웅묘 소울링크 걸면 이렇게 돼? 절대 걸지 마. 이 새끼 미세먼지 뿌리라니까 평화주의자네 이거 완전. 얘로 궁극기 한번 쓰려다가 내가 무슨 꼴을 당한 거야 지금. 아. 빰빠밤 빠밤빰. 오, 도발 상관없어. 미세먼지 뿌뿌뿡. 틱댐. 누가 누가 미세먼지 잘 뿌리나? 1. 나이스.
아, 뱀파이어 헌터 뽑을까? 너무 거슬리네. 저 무적이. 화상 없애! 개원하다. 미세먼지! 뿌뿌뿡! 애들 체력이 달지를 않는데? 좋아, 좋아. 아도겐. 좋아. 오컬트 죽어가고 있어. 오컬트 죽어가고 있어. 아이고, 뱀뱀뱀. 1. 궁극기가 취소됐네? 너무하네. 오케이, 빗뱀. 뱀뱀. 빨리 오라클을 죽여. 빗뱀. 뱀뱀. 아, 무적이야, 씨. 2만원. 아, 맞다. 돈도 주지. 아이고. 아이고. 결국 절칼? 절칼? 절칼 때문에 터진다고 이렇게? 아, 나도 블락을 쓸란다. 안되겠다. 나도 블락을 쓸란다. 에이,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빰빰빰빠밤빰. 와, 음료! 미세먼지 뿌뿌뿡! 따닥따닥. 아, 무적 좀 풀어줘. 따닥따닥. 그렇지, 연한 삼격! 한 번 더! Baby one more time. 퓨! 오케이, 컷. 반각 없애고. 연한 삼격. 근데 라크리가 뒤져가네? 라크라. 라크라, 너 지금 이거 써야지? 그렇지! 뱀뱀뱀. 뱀뱀뱀. 내 빗뱀이 뒤졌다고? 나도 절망이야. 갈아버려! 와, 저 피통 모임? 한번 써볼까? 궁금한데? 불극지 살려! 오, 불극지 데미지 좋은데? 클리프 바피증이야. 어? 이걸 왜 이기지? 보여다오! 붕. 바피증. 이어지는 호로록. 생각보다 데미지 잘 넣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불속성. 하피증 2단계. 이어지는 죽창! 근데 물속성이죠? 와, 고! 빰빠밤 빠밤빰빰빰빰. 좋아, 파고들긴 잘 파고들었어. 나이스! 어어, 나이스가 아닌가? 저쪽 맞다이 까는데. 웅묘야, 웅묘야, 미세먼지, 웅묘상. 와, 와, 와. 아직까지 부활을 저렇게 잘 쓰다니. 이거 쳐달라 했죠? 자, This girl is on fire. 안벤파 hi. 안배원이지? 안배원 hi. 우리 웅묘 미세먼지! 그리고 heal! 라크라 heal 좀! 라크라 그거 말고 heal을! 라크라! 라크라 heal! Heal! 오, nice! 그리고 빠바바바바! 아무도 못 지웠니 설마? Heal, 오케이, 좋아. 지우고 반격기 놓고 연한 삼격! 라크라 지워주지 않을래? Nice. 좋아. 와, 나 좀 맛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라크라 한 번 더. 그거 말고. 라크라 한 번 더. 불쇼, 불쇼, 불쇼. 라크라. 냠냠냠. 오케이. 아, 무적? 좋아, 좋아. 아, 왜 또 풀피야? 라크라, 지금 그거보다 중요한 게 heal인데? 라크라! 라크라, heal 좀 주지 않을래? 야, 그거보다 중요한 게 heal이라니까? Heal 좀 써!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풍웅묘무사 풍연 이제 연구소를 열어봤었고요. 일단 풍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Arena랑 격레나 돌리는 사람들이면 아실 텐데 상당히 자주 보이는 딜탱이에요. 일단 방어력 비례한 탱커라서 방어력을 챙겨주면은 이제 튼튼하게 그리고 딜도 잘 넣는 그런 딜탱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거기다가 스킬이 너무 좋아요. 약화 효과를 모두 해제하고, 이게 정말 큰 게 블라클 같은 경우에도 각각 맞는 게, 물론 걔는 해제한 걸 다 마나로 돌려버리는 passive가 개사기인 것도 있지만 결국 약화 효과를 한 번에 다 풀어주는 게 되게 효율성이 크거든. 근데 풍웅묘무사는 그거를 지가 들고 있어. 그리고 심지어 이걸 쓰면은 풍운의 쿨타임까지 줄여줘. 그래서 이거의 풍운묘 운영의 핵심이죠. 쳐맞으면은 일정 확률로 반각에 airborne을 주는 연한삼격을 쓰는데 이거를 이걸로 계속 돌리는 거야. 근데 이걸 쓰면은 약화 효과 다 풀고 지속회복 걸고 이거 쿨타임 줄이고 또 이거 쓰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쿨 돌고, 그래서 계속 사이클이 돌아요. 그 돌면서 약화효과 다 풀고 힐 넣고. 그래서 얘가 있는 방덱은 상당히 치기가 좀 껄끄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좀 써보고 싶었는데 도레나에서 링크를 거니까 이 새끼가 약을 처먹었는지 평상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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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3번 써가지고 제 마나를 다 태워버려서 개발렸죠. 말할 필요가 없이 완전 좋은 딜탱이고 개인적으로는 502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평상심이 가지고 있는 유틸성이 너무 좋아. 따로 너프를 먹지 않는 한 키우십시오. 특히 물 뱀파이어 헌터, 물이프리트 이런 애들 잡을 때 뽑으면은 좋아 죽습니다. 자, 오늘 연구소는 여기까지.